자, 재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어, preserved 꽃으로 준비를 해드렸는데, 이게 수급 사정이 조금 안 좋다 보니까 골든볼이 원래 조금 자랐지만 좀 큰 걸로 대체를 해드렸고, 나머지 부분은 여기 부분은 드라이 플라워를 더 섞어드렸어요. 그래서 좀 더 많이 풍성해질 수는 있는데 어, preserved가 섞여 있다는 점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어, 대신 더 많이 드렸으니까 다른 걸로 좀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받으시는 분들에 따라서 꽃 상태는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여러 가지 섞여 있을 수 있으시니까 받으시는 분들에 따라서 꼭 지금 모양이랑 똑같지 않아도 어, 조금 그것은 어, 거기에 맞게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재료를 한번 꺼내서 작업을 할 건데요. 두꺼운 막근과 얇은 막근이 있는데, 얇은 막근은 꽃을 이렇게 위에 부분을 고정시키시는 역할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얘, 얘로 여기 위에 부분을 좀 이따 같이 한번 고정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두꺼운 막근으로 여기 캔버스 천에 작업을 하실 거예요. 캔버스 천은 가로 형태도 좋고 세로 형태도 좋은데, 꽃 모양이 아무래도 위에서 내려오다 보니까 내려오다 보니까 세로 형태가 조금 자연스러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두꺼운 막근으로 먼저 모양을 잡으시고 아래쪽에다가 작업물을 쓰는, 자, 쓰는 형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꺼운 막근으로 뒷부분을 이렇게 고정을 시키시면 돼요. 윗부분을 조금 위아래로 움직이실 수 있으시니까 이렇게 고정을 뒷부분에다가 한번 묶고 다시 한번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캔버스 천 여기 뒷부분으로 벽에다 거시면 되고, 자, 그러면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꽃의 위치는 같지 않아도 되, 되고 여러분 좀 자유롭게, 너무 길다 하시면 좀 자르셔도 되고요. 이렇게 같이 하셔도 되고 다르게 하셔도 되고, 꽃 위치 먼저 잡아놓고 한번 출발을 해볼게요. 자, 너무 많은 것 같다 하시면 좀 빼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구성을 먼저 잡으시고, 여기 하나 있는데도 막끈으로 좀 돌려주면서 모양을 잡으시면 이쁘시니까 막끈으로 모양을 낼게요. 자, 내시는 방법은 돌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두시면 돼요. 여기를 묶어줄 거니까 뭐 리본으로 하셔도 되고, 리본으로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저는 두 개를 묶어주도록 할게요. 이게 꽃을 가지로 자르다 보니까 좀 짧은 가지들이 있고 긴 가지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 부분으로 가려서 묶어주고, 그리고 냄새가, 향이 좋은 향이 아니라 조금 약품 처리가 된 향이 나서 좀 그 부분은 이해를 해 주셔야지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또 묶어줄게요. 내려오면 되니까 천일홍도 묶어주시고, 나머지 또 해서 리본으로 이렇게 묶어주고, 여기 부분 이렇게 매달 거니까 자, 요 구성으로 갈 거고, 아래쪽에다가 글씨 쓸 건데, 글씨는 아까 전에 하셨던 멘트 아무거나 다 좋죠? 그냥 좋아하시는 멘트 쓰셔도 돼요. 꼭 빨간 머리에 멘트 아니셔도 평소에 좋아하시는 글귀 쓰셔도 되고, 자유롭게 편하신 글귀로 쓰시면 됩니다. 저는 요 글귀로 한번 해볼게요. 행복한 나날이란, 행복한 나날이란 소박하고 자잘한 기쁨들이 조용히 이어지는 날들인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행복한 나날이란 부분을 조금 두껍게 크게 쓰시는 게 좋고요. 마끈에서 털이 떨어져서 털을 좀 제거하고, A, U, 이응, 리을, 이, 리을, 행복한 나날이란, 자, 얇은 쪽을 잘 유지하시면서 히읗, 리을, 히읗. 자, 뿜자에 비읍자, 리을자, 이응자, 이응, 리을. 자, 리을자 쓸 때 한 번은 못부리기, 한 번은 그냥.
자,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아랫부분에다가 아까 했던 멘트를 조금 넣을게요. 선을 그으시고 줄 자를 긋고 반듯하게 안 그으셔도 돼요. 이거 손글씨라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그냥 얇게 한 줄, 두 줄 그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선 이제 날짜를 한번 이공이공으로 적어버렸네. 자, 틀렸을 때 X하고 이공이일, 공구, 이게 눈에 보이는데 어떡하죠? 캔버스는 수정할 수 없는 게 가장 큰 단점이죠. 자, 이렇게 완성을 했고, 틀렸지만 뭐 어쩔 수 없죠. 여러분은 이공이일로 꼭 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때문에 날짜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니까 계속 어떤 작업 할 때 계속 이공이공으로 제가 작업을 하고 있어요. 계속 요즘에. 틀린 적이 많아요. 자, 이렇게 해서 끈을 매달아 주셔도 되고, 위치에 따라서는 이렇게 위로 한번 올라가고 싶다면 위로 하셔도 되고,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매달아서 완성을 했죠. 자, 조금, 아, 여기 조금 위치가 너무 위로 올라갔다, 공간이. 그러면 꽃을 살짝 위로 올려줘도 되고요. 아이고, 살짝 위로 올려줘도 되고, 아래쪽에다가 빨간색 펜 아무거나 좋아요. 그냥 빨간색 펜으로 도장 느낌 나게, 도장 느낌 나게 적게. 제가 닉네임이 날고 싶은 오리라서 날오 이렇게 해서 도장 느낌 나게 아래쪽에다 하나 찍어줬어요. 그랬더니 공간을 조금 채울 수가 있겠죠. 너무 살짝 위로 올라간 경향이 있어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자, 꽃이 여유분이 뭐 남는 분도 계시고 안 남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 제가 한번 꽃을 하나 많이 드려서 여유분이 있으실 수도 있으시니까 그거 가지고 엽서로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 일반 무지 엽서에 꽃을 위치를 한번 같이 시키시고, 너무 크다 하시면 좀 잘, 잘 잘라주셔도 좋겠죠? 이렇게 약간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또는 고리만 이렇게 묶으셔도 되고, 그래서 그 했던 문장을 가로 형태가 조금 더 볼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자, 문장 중에 하나를 해서 마찬가지로 한번 적어볼게요. 같은 문장으로 그냥 적을게요. 작업한 것은 랜덤으로 음, 어느 분한테 들어갈지 모르겠으나 어느, 어느 분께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리신, 받으시는 분이 행운이, 행운이 만땅 <laughs> 행운이 있으신 분이네요. 받으시는 분은 행복했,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작게 털이 묻어서 끈, 막근 때문에 털이 지금 막 날아다녀요. 예쁘지 않게 얇은 으로 살짝 치우고, 아, 작게 쓰는 건 역시 어려워요.
자, 이렇게 쓰시고 아래쪽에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가 조금 있죠. 이번에는 이천이십일로 잘 적겠습니다. 이렇게 이공 이일 공구 그리고 약간 컬러감이 있으면 좋으니까 빨간 펜으로 다가 행복이란 단어를 쓰고 메모를 한번 이렇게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어느 분께 선물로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 행복한 가을날에 행복한 글씨 쓰시면서 행복이 마구마구 샘솟는 가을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고생 많으셨어요.